이 모든 것들이 다 정비 사업이 끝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다 완전히 싹 다 바뀌어버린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분양을 한 단지들 중에서 청약 꿀단지만 콕콕 찍어서 말씀드리고 있는 청약 꿀단지의 박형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번에는 인천 학익 SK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요, 인천의 시티오씨엘도 지금 3블럭 했죠, 1블럭 했죠, 4블럭 했죠. 그럼 여기에 다 떨어지신 분들이 지금 계속 억울해하시면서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학익 SK뷰 같은 경우는 진짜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 것 같아요. 이 주변 자체가 정비 사업을 지금 여러분들을 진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은 다 완료를 하고 난 다음에는 이 동네 자체가 완전히 다 바뀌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미래에 대한 청사진을 여러분들이 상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가 나중에 얼마만큼 바뀌게 되는지 잘 기대를 하시고서 청약을 넣으시면 진짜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학익 1동 220번지 1대입니다. 그래갖고 학익 1구역 주택재개발 정비 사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원래 조합원분이 좀 있었죠. 그래서 1581세대가 나와 있는데 일반 분양으로 해서 나가는 것은 1215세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조합원 분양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직 좋은 동호수 있죠. 로얄동, 로얄층, 로얄호수 이런 데가 아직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을 가져야 될 이유가 추가가 되겠습니다. 입지로 해서 보시게 되면 옛날에 그 시티오씨엘 지금 뭐 여러 가지 많이 했었는데 이제 거기가 있고 약간의 오른쪽 자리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하대역 있고, 그리고 이제 학익역 예정돼 있고, 여기에서 오른쪽에 있고 송도역 위에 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로케이션 자체를 보시게 되면은 상당히 괜찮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용현 학익 신주거타운이랑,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송도 KTX역이 있으니까 거기에 송도 역세권 도시개발 구역이랑 해가지고 이 주변 자체가 정비 사업 하고 있는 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다 정비 사업이 끝나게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이게 다 완전히 싹 다 바뀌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직방에서 방송을 할 때마다 이 근처를 내가 자꾸 눈여겨 보십시오 라고 해서 말씀드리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자, 교통 한번 보시고 넘어가실게요. 수인선 있죠. 인하대역이 1.6km 정도 떨어져 있지만은 그거 말고 이제 학익역이 바로 옆에 인접을 하게 되니까 상당히 큰 강점으로 작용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근처에 GTX-B 예정돼 있죠. 그리고 KTX 밑에 이제 출발하는 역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예정돼 있죠. 1호선 그건 이미 다 들어가 있고, 인천 2호선도 다 예정이 돼 있고 하니까 여기 근처에 사실 지하철 라인이랑 이렇게 광역 교통망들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그래서 도로교통 같은 경우는 제2경인 고속도로가 있긴 하지만은 철도교통이 원체 뛰어나다 보니까 도로교통은 언급을 안 하고 넘어갈 정도로 상당히 뭐 좋습니다. 그리고 학군 같은 경우는 옆에 학익초 830m 거리에 있죠. 그리고 백학초 있죠. 그리고 연학초 600m 거리에 있죠.
인주초등학교가 730m 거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단지 바로 인접해 있죠. 인주중학교 있죠. 그리고 길 건너편 아래쪽에 남인천 중고 있죠. 그리고 인하대학교 부속 중고 있죠. 그리고 학익고등학교 있죠. 여기도 걸어서 3분 거리이기 때문에 학익여고까지 해서 뭐 다 여러 가지 학군도 굉장히 많고 다 걸어서 다닐 만한 주변의 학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같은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유명한 인하공전, 인하대학교가 모두 다 걸어서 10분 거리 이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대학교 같은 경우가 있다는 얘기는 그 주변에 상권들이 잘 활성화되어 있다는 얘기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생활 인프라를 보시게 되면은 홈플러스 인하점 있고 여기 단지 위쪽에 보시게 되면은 학익시장 있습니다. CGV 있습니다. 인천 학익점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인하대병원 유명하죠. 한나루 어린이공원 같은 경우는 그냥 단지 앞에 있는 그냥 조그만 놀이터고요. 미추홀공원이랑 광교공원 같은 데는 상당히 사이즈가 큰 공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지방법원, 지방검찰청 있습니다. 근데 여기도 역시 뭐 갈 일은 없지만 그래도 상권이 좋아지고 유동인구가 많아지고 하니까 단지 근처에 이런 게 있고 그러면 역시 호재죠. 자, 자연조건 보시게 되면은 29층 그 조망에서 보시게 되면 문학산이 있죠. 그게 굉장히 잘 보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있는 아파트가 다 밑으로 깔려서 보입니다. 그래서 조망 자체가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멀리 서쪽으로 해서 보시게 되면은 인천대교 있죠. 서해바다 쪽으로 해서 야경 진짜 끝내주게 보이게 될 것 같습니다. 이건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사업 개요 말씀드릴게요. 여기는 지하 2층서부터 29층까지 총 14개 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건폐율 15%, 그러니까 좀 쾌적하게 널찍널찍하게 만들어져 있죠. 그리고 용적률은 249%, 그러니까 좀 높이 올라가죠. 예. 시공은 그 SK뷰 있죠. 거기서 진행을 했었는데 SK건설이 친환경 이미지를 이제 거듭하면서 SK 에코플랜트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단지 배치도 같은 경우는 그 로케이션도 상당히 좋은데 그 땅 모양 자체가 상당히 이쁘게 잘 나왔어요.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이제 V자 갈매기형이잖아요. 그래서 두 줄로 쭉쭉쭉쭉 해서 빠지게 되면 양쪽으로 조망이 다 나오니까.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옆으로, 횡으로 이렇게 2열로 나와 있으면서 전면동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조망은 무조건 다 터져서 나오게 될 것 같아요. 전형적인 59, 74, 84 타입으로 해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59A 타입이 688세대, 그리고 이제 59B 타입이 154세대, 그리고 74A가 151세대, 74B가 76세대, 그리고 84A가 53세대, 84B가 93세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타입 평면도 같은 경우도 84 타입 기준으로 해서 보시게 되면은 포베이 판상형에다가 완전히 그냥 교범적으로 딱 만들어져 있습니다. 드레스룸 다 잘 만들어져 있고 맞통풍 다 잘 돼 있고 하기 때문에 역시 뭐 흠잡을 때는 그렇게 뭐 특별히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주변 시세 말씀드릴게요. 인천 그 시티오씨엘 옆에 대단지에서 지금 굉장히 크게 잘 나가고 있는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 밑에 송도역 앞에 보시게 되면은 서해 그랑블이라고 해갖고 한 200세대 정도에서 나가는 세 동짜리 아파트 있거든요. 브랜드도 약하고 세대수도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여기까지도 지금 거의 다 무조건 완판에다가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이 주변의 시세를 보시게 되면 다 구축이죠, 사실. 그래서 인천 학익, 두산 위브 같은 경우는 11년도에 완공이 된 거, 430세대짜리인데 요게 84 타입이 16년도에 3억, 그리고 20년도에 4억 하다가 21년도 올해 9월 달에 5억 5천까지 찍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거의 뭐 호가는 6억도 뭐 분명히 나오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07년도에 입주한 학익 풍림 아이원 있거든요. 요거는 세대수가 좀 큽니다. 2090세대짜리인데 84 타입으로 해서 나왔던 게 지금 시세가 잡혀져 있는 게 5억 2천이죠. 그래서 아까 나와 있던 것보다는 연식이 좀 오래되다 보니까 한 3천 정도 금액이 빠져 있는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의 최근에 입주를 한 걸로 보시게 되면은 똑같은 브랜드죠. 인천 SK 스카이뷰 있죠. 수인분당선 거의 이제 딱 붙어있는 아파트인데, 이제 요걸 가지고 기준으로 해서 많이 합니다. 왜냐면은 가장 최근에 나왔던 아파트이고 이 동네에서 가장 비싼 거기 때문에. 근데 요거 같은 경우가 지금 8억까지도 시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 24년도에 입주를 하는 걸로 해서 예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 이상의 시세도 생각을 해볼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참고로 여기 조합원 분양가로 해서 나왔던 게 59 타입이 2억 5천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74 타입이 3억 정도에 나왔고 84 타입이 한 3억 2천, 3억 3천 정도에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조합원 분으로 해서 받으신 분들은 대박이죠. 예. 그리고 일반 분양가를 일단은 예상을 하기에는 59 타입이 한 4억 정도에 분양을 하게 되지 않을까. 그리고 74 타입이 한 4억 5천, 84 타입이 한 5억 또는 한 5억 중반까지도 예상을 합니다. 시티오씨엘이 84 타입이 그때 한 5억 8천 정도에 분양을 했으니까 거의 비슷한 수준에서 조금 낮게 분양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5억 5천 정도 나온다고 생각하시게 되면은 거의 맞춰질 것 같고요. 그리고 시세는 지금 현재 8억이다 정도 생각하시면은 충분히 여기에 들어갈 만한 메리트는 생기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미추홀 인천이다 보니까 청약 과열 지역입니다. 그래서 저축 통장, 예금 통장, 부금 통장 다 기본적으로 2년이 경과가 돼야 돼요. 그래서 24회차까지 다 납부를 끝내놨어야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별로 예치금 이상 청약 금액이 들어가져 있어야 되는데, 그 지역별 예치금은 여러분들이 어디 사시느냐에 따라서 그 주소지에 따라서 금액이 좀 다릅니다. 여기는 모든 세대가 8호 타입 이하이기 때문에 인천에 거주하신 분들은 250만 원 예치금이 있어야 되고요. 경기도는 200만 원, 서울은 300만 원 통장에 이미 다 들어가져 있었어야 돼요. 그리고 24회차에서 그 10만 원씩 해서 한 240만 원 내신 분들은 나머지 금액은 2년이 지나고 났으니까 나머지 금액을 그만큼 더 첨부해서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즘 청약 조건이 까다롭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여기는 세대원은 안 돼요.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일단은 597484 해서 이제 다 8호제곱 언더로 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가점제가 75% 그리고 이제 추첨제가 25% 정도 물량이 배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되는 물량 중에서 75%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게 아무래도 먼저 배정이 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5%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에서 떨어지신 분들 있죠. 그리고 1주택자, 주택 처분 서약을 하신 분들 같이 합쳐서 경쟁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주택 세대주만 청약이 가능하다 보니까 세대 구성원 전체가 모두 무주택 요건을 갖추고 계셔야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실제로 여기 같은 경우는 인천 당에 100% 우선 공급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서울 사시는 분들한테는 거의 실질적인 기회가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도 모르니까 일단은 한번 또 넣어보시면은 하는 데까지는 충분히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도를 하시는 게 낫죠. 자, 가격적인 메리트를 본다든지 아니면 뭐 브랜드를 본다든지, 그리고 지하철역도 마찬가지고 광역교통망 KTX역도 마찬가지고 해서 이 동네 자체는 굉장히 메리트가 큰 걸로 생각이 됩니다. 여기를 청약을 안 할 이유는 거의 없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꼭 청약에 대한 기회를 잘 잡으시고 내 집 마련 하루빨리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좋아요, 구독, 알람 해주신 분들 밑에 답글 다시면은 저도 답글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